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유튜버 스페이스입니다. 네, 더운데 잘 지내시고 있나요? 휴가는 떠났고요. 저는 베트남 푸꾸옥에서 재미난 휴가를 갔다 왔습니다. 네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죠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초제트 헬 살라맨더입니다. 네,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개봉을 다 해봤습니다. 비닐팩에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이저이고요. 뭐 굉장히 좀 무겁고 덜컹덜컹 소리가 납니다. 드라이버, 위닝 발키리, 아 드라이버가 아니고 디스크입니다. 말을 좀 실수했네요. 드라, 디스크는 위닝 발키리와 동일한 디스크요. 디스크이고요. 드라이버, 제가 가장 기대되는 드라이버입니다.